할렐루야. 8월 18일 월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시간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가 38장 예수 우리 왕이여 함께 찬송하심으로써 오늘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번 달 매일매일 성령의 열매를 간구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특별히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우리에게 또 절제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유혹과 또 세상의 모든 죄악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서 절제하는 삶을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귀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욕심을 채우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귀한 삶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또 새롭게 에베소서의 말씀을 봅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또 교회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응답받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부터 에베소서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쓴 편지 중에 하나죠. 신약성경을 보면 많은 부분이 바울의 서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울이 쓴 수많은 편지들 가운데 또 특별한 편지들이 있는데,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가택연금을 받았다고 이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니까 죄수의 신분에 있을 때 썼던 편지들을 이제 흔히 옥중서신이라고 부르는데요. 총 4개의 옥중서신이 있습니다. 한번 기억해 볼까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4개의 서신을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쓴 옥중서신이라고 부르는데요. 옥중서신 중 하나인 에베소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에는 그 편지 제목 그대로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쓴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지역은 상업이 발달한 지역이었고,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 중에서 3년간 굉장히 오랜 시간 머물렀던 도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지역은 그런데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 많은 우상들이 가득한, 어떻게 보면 타락한 도시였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타락한 도시에 사도 바울이 3년간 머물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지만, 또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은 또 하나님의 메시지를 에베소의 교인들에게 보내는 그 내용이 에베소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야 좀 다른 바울의 편지들과는 특징들을 우리가 에베소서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다른 바울서 편지도 어떤 게 있을까요? 고린도, 전서, 후서, 갈라디아서 그런 바울의 특정한 교회를 향한 편지들을 보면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들을 이야기를 듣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해결책들을 그 편지를 통해서 준 것들을 우리가 그 바울 서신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에베소서는 좀 다릅니다. 특정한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바울이 그 편지 안에서 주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교회가 무엇인지, 교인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좀 더 근원적인 문제에 대한 그런 해답을 주고 있음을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장에서 에베소서가 어떻게 시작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아멘.
다른 바울 서신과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은 편지 안에서 자신이 누군지 이렇게 분명히 설명합니다. 자신이 사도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의 사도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뜻으로 이렇게 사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불러주셨다. 분명하게 이렇게 고백하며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에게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절에 나타난 이 사도 바울의 인사를 보면 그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을 좀 특정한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두 그룹, 어떤 어떤 그룹으로 나눠져 있습니까? 첫 번째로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내가 편지한다, 이렇게 표현했고, 두 번째 그룹을 또다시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1절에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을 보시면은 사도 바울의 이 편지가 두 가지 그룹을 향해서 나타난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단순히 에베소 교회 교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표현 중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라는 이 표현이 에베소서 오늘 함께 읽은 1절에서 14절까지도 수없이 반복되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러한 표현을 교회 안에 있으면서 굉장히 많이 듣죠. 그래서 교회 이름도 예수 안에 있는 교회, 그런 교회 이름들 많고 찬양에도 이런 가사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런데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표현은 에베소서를 어떻게 보면은 에베소 전체를 얘기하는 주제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고, 에베소서를 넘어서 사도 바울 전체의 신학을 대표하는 표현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담겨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3절 말씀 계속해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사도 바울은 1절, 2절에서 자신을 소개하고 또 에베소 교인들에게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신실한 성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전하고 바로 이제 편지를 시작하는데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찬송하리로다 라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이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무엇을 찬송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먼저 편지 서두에 넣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죠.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불쌍한 처지에 처해 있다고 볼 수도 있죠. 그런데 그 감옥에 갇혀 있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 서신들을 보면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끊어지지 않는 모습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옥에 사도 바울이 갇혔다는 소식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도 전해졌을 것입니다. 자신을 걱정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송한다. 그 이유는 바로 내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자신 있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 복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없죠. 많은 사람들이 복을 원합니다. 복받기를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복은 보통 무엇입니까? 건강하게 살아가는, 돈을 많이 버는 복, 또 명예로운 삶을 살거나 이 땅에서 잘 건강하게 살다가 잘 죽는 것, 이런 것들을 또 어떻게 보면 복받은 삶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며 그것을 얻기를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은 땅에 속한 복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은 하늘에 속한 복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복인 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면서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을 자신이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복을 사도 바울만 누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누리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 교인들도 누리고 있고 우리 모두가 하늘의 신령한 복을 이미 받은 사람들인 것을 기억해라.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떠한 태도로 그들이 살아가기 때문에 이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바로 구원의 감격, 구원의 기쁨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다 잊어버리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그 마음 가운데 다 사라졌기 때문에 아무런 공로 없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지만, 구원의 삶이 주어졌지만 그 구원의 기쁨이 다 사라졌을 때 우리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이 인생길을 광야와 같다, 또 사막과 같다 우리가 흔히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 사막과 같은 인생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어디로 향하는지 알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이 사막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물이 필요하죠. 그런데 어떠한 사람들은 보석을 위해서 사막 가운데서 방황하며 간구하며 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보석은 사막에서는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 보석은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진정한 물, 영원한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충만하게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이어서 오늘 본문 1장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4절, 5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받았다. 아멘. 사도 바울은 4절 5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 첫 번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거하는 삶이 아니라 소망 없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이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축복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7절 말씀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얼마 전에 금요일날 찬양 집회 때 또 심영지 목사님께서 은혜로다 찬양하시는데 은혜로다 찬양의 브릿지 부분이 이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그 찬양의 고백이 바로 오늘 에베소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할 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데 그 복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더럽고 추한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망으로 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깨끗하게 되고 우리의 영혼이 깨끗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하신 그 처음의 모습, 거룩의 모습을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때 누릴 수 있는 두 번째 복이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마지막 세 번째 복은 무엇일까요? 13절 말씀 이어서 계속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을 경험하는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는데 그 성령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우리가 처음에 기도했던 것처럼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세 가지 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신령한 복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러한 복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인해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대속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더럽고 추한 죄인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거룩의 모습을 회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나는 그런 깨끗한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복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세 가지 축복들은 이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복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소망 없는 세상에서 썩어 없어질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우리의 죄사함으로도 우리가 거룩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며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찬양을 통해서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들을 누리며 살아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대속의 은혜를 누리고 성령의 열매를 날마다 무성히 맺으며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이 절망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소망 없는 또 썩 없어질 육신의 정욕을 구하며 이 세상의 보석을 향해 명예를 향해 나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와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닌 더럽고 추한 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깨끗하게 해주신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거룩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에 따라 날마다 주님의 길을 걸어가 우리의 삶을 통해 성령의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중보 기도 제목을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